새 정부 들어 부동산 정책은 세 번 나왔지만 정작 집 구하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매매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규제가 외려 전세 공급을 줄이고 눈을 낮춰도 상승하는 주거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졌는데 내년에는 더 큰 주거난이 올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방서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성북구의 대단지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짜리 전세 물건이라곤 다섯 개밖에 없는데 가격을 문의하자 부르는 게 값입니다.
집이 지금 금액을 팔억 팔천으로 올렸어요. 오늘만 하고 안 되면 금액을 올려주세요. 그래요.
치솟는 전셋값에 떠밀려 비슷한 가격대의 매매 물건을 찾아보지만 경기도 용인까지 내려와야 하는 데다 그마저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래가 좀 늘어나고 가격이 올라가는 중이라고 매도인분께서 물건을 회수하셨어요.
육이칠 대출 규제로 집을 살 때 빌릴 수 있는 돈이 줄어들고 십일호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갭 투자까지 막히자 서울 전세는 물론 같은 예산으로 갈만한 경기도 매매 물건까지 사라진 겁니다.
이사를 못 가고 주저앉거나 이사를 꼭 가야 되는 분들은 가려고 했던 아파트보다 수준을 낮춰요. 그래서 이제 신축 가려고 했던 분들이 구축으로 가거나 뭐 심지어는 다세대 빌라로 가거나, 그래서 결국은 이사의 질이 좀, 삶의 질이 좀 낮아진 것들이.
널뛰는 집값을 잡기 위한 규제가 도리어 매물을 잠그고 가격을 올리면서 수도권 전체의 주거비 부담만 높인 셈입니다.
규제가 강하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 십, 십오 대책 이후에도 뭐 매매 가격, 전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오히려 전세 가격에서도 월세로의 전환 때문에 주거 비용이 굉장히 과다하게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부작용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부작용이 앞으로 더욱 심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당장 내년부터 입주 물량이 반토막난 상황에서 기존 주택 매물까지 사라지면 또다시 전셋값이 뛰고 결국엔 월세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전세금 올라간 것만큼 대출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다 반전세로 갈 텐데 이게 더 힘든 거죠. 대출이 안 나오다 보니까 내 생활비에서 월세를 쪼개서 줘야 되는 거예요. 이미 시작을 했고 내년에는 이게 더 심각해질 것이다.
전문가들은 서울 전세난에서 비롯된 수도권 전반의 주거 위기가 본격화될 것이라 보고 정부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다주택자 중과 규제를 풀어 재고 주택을 늘리고 수요자들이 믿고 기다릴 수 있는 구체적인 공급 대책을 함께 내놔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구매력을 강제적으로 낮추는 거는 반대로 구매 심리는 더 크게 만들 수 있거든요. 삼 기 신도시든 아니면 엘에이치 매입형 신축 임대든 그게 어느 지역에 어느 정도 기다리면 나오는지를 좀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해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한국경제티비 방서후입니다.